율동동요 아이쿠
시즌 투.
자, 이렇게 팔을 돌리고 돌리고
레미랑 비비랑
왼쪽으로 돌아서 이렇게 어깨를 두드려주세요.
내가 왜 이 녀석 어깨를?
<laughs> 시원하다.
자, 다시 오른쪽으로 돌아서
두 손 잡고 잼잼잼 한 지붕.
한 번 더.
자, 왕자님, 이번엔 제가 해드릴게요.
어? 레미랑 비비랑.
그럼 어디 한번 해보라고.
어떠세요? 시원하세요?
오.
사이좋게 어깨를 두드려주세요. 서로 마주보고
정말 멋있어. 두 손 잡고 잼잼잼.
모두 함께 키가 쑥쑥쑥 발끝 손끝 모두 힘주고 하나 둘 셋 함께 콩콩 따라해봐요. 하늘까지 닿게 이렇게. 어때, 쉽죠? 모두 함께 키가 쑥쑥쑥 이리저리 왼발 콩 오른발 콩콩 함께 콩콩 점프를 해요. 멋진 나를 따라 이렇게. 바로 그거야. 자, 어때요 여러분? 신나고 재밌지 않나요? 모두 함께 키가 쑥쑥쑥 발끝 손끝 모두 힘주고 하나 둘 셋
야, 이거 진짜 신나는데? <laughs>
저도 정말 신나요.
한 번 더. 모두 함께 키가 쑥쑥쑥 앞쪽 뒤쪽 다리 양팔을 힘껏 뻗어 쭉쭉 온몸을 늘려 쑥쑥 자라 하늘 높이 쑥.
어린이 안전교육은 아이쿠.
왕자님은 어디 가신 거야? 검색해봐야지.